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금요일 갭상승 예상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시간에 상승한 종목을 가지고 분석하겠습니다. 자, 오늘 갭상승할 종목들, 내일 갭상승할 종목들 보면 이렇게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는 종목들도 보이죠. 우리가 많이 봤던 종목들, 대웅제약이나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 같은 종목도 보이고, 지아, 자안인가요? 자안이라는 종목은 지금 제가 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떤 종목인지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안부터 한번 보죠. 자안. 자, 자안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프리미엄 마스크를 만드는 회사라고 하는데 지금 뉴스가 떴어요. 자, 프리미엄, 프리미엄 마스크 에프디에이 승인 완료. 바이오 헬스세요. 사업을 뭐 한다, 뭐 한다 얘기 나오는데, 어, 야, 이건 이런 종목이 저는 처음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처음 보고요. 자안이라는 종목을 한 번도 매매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어쨌든 프리미엄 마스크가 에프디에이 승인이 완료됐다는 뉴스가 뜨면서 지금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아, 아, 오늘 올라왔는데 시간으로도 지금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이 뉴스가 두 시 이 분부터 나왔거든요. 아니다. 두 시, 한 시 오십육 분에 나왔어요. 한 시 오십육 분이면 여긴가 보죠. 한 시 오십사 분, 오십오 분, 오십육 분. 누가 여기에, 예, 가기 전에 먼저 샀고, 한 시 오십육 분에 뉴스가 나온 다음에 패대기 쳐버렸네요. 와. 예, 이천팔백칠십 원부터 이천칠백 원까지 십칠 원 정도, 예, 패대기를 쳤다가 좀씩 좀씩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올려버렸습니다. 그쵸? 마지막에 올려버렸고요. 이 뉴스는 이미 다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내일 탄성 안 받을 것 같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동전주는 어떻게 한다? 예, 동전주는 일단 걸르고 본다. 내일 삼백이십칠 원 뭐 갭상승해서 움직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예, 하지 않습니다. 코닉글로리. 자, 큰 코닉글로리는 뉴스가 있습니다. 김원기 외 여섯 명이 주주총회 소집허가 신청 제기, 경영권 분쟁 공시가 떴습니다. 자, 경영권 분쟁 우리가 좋아하는 거죠. 코닉글로리는 근데 거래가 왜 네 번뿐이 안 됐을까? 아, 오늘은 네 번뿐이 안 됐겠구나. 그쵸?
예, 네 번뿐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어쨌든 경영권 분쟁이라고 그러면 관심을 좀 가져두시는데, 코닉글로리는 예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경영권 분쟁 얘기가 나온 적이 있는데 나쁘지 않았거든요. 어쨌든 경영권 분쟁 얘기가 나와서 코닉글로리는 일단 찍어놓고 보시는데, 내일 흐름을 한번 보자고요. 내일, 내일도 역시나 수급이 잘 들어오면 이렇게 아침에 갭 뜨는 거 말고 기본적으로 팔 퍼센트는 뜨겠지만 그보다 더 뜨면 더 움직임이 나오고 수급이 들어오면 그때 보시고요. 안 그러면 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경영권 분쟁 얘기하니까 제가 귀가 쏠쏠하네요. 왜? 경영권 분쟁은 제 전문이거든요. <laughs> 경영권 분쟁, 경영권 양도 뭐 이런 거, 예, 제 전문입니다. 그런 거면 전 무조건 들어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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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봤자 손해봐봤자 삼 퍼센트인데요, 뭐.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은 거 제대로 먹으면 지금 오늘 상 갔던 키네마스터처럼, 예, 상승을 하겠죠. 어쨌든, 예, 요런 종목들, 요런 이슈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경보학. 아, 경보제약. 경보제약은 어제 하루 쉬고 오늘 다시 올라왔나 보네요. 어제도 쉬고 오늘도 쉬었어요. 그죠? 수급이 들어왔다 죽었고 수급이 들어왔다 죽었는데 얘네가 다시 이슈가 받는다는 걸 보면 여기를 안 깨는 게 관건이죠. 안 깨니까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내일도 경보화학은 보시는 것처럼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자, 경보제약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효과 있는 나파모스타트 개발 소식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상한가 간 날이 바로 요 날입니다. 그것 때문에 상한가 갔고요. 그 다음에 이틀 동안 쉬고 움직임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파모스타트 관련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대웅제약. 자, 대웅제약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니클로사마이드인가요? 예, 니클로사마이드가 국내 임상 이상 신청 완료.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왔는데 십일만 칠천 원, 십일만 팔천 원, 십이만 원, 십이만 삼천오백 원 상한가까지 갔다가, 아, 아, 상 바로 전까지 갔다가 밀렸네요. 자, 내일도 대웅과 대웅제약은 같이 한번 봅시다. 그쵸? 예, 대웅과 그 뭐죠? 대웅제약이 있는데 지금 코로나 치료제 국내 임상 이상 신청을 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어, 코로나십구 전임상 항바이러스 폐암증 억제 효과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매매한 게 아마 대웅제약이었던 것 같아요. 대웅제약이 아마 열두 시 반 전후로 해가지고 그때 세게 움직였죠. 요때 움직임 나왔었는데 대웅은 지금 대웅제약은 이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대웅은 어때요? 아, 대웅은 더 빠졌네요. 오르기는 십 퍼센트까지 더 많이 올랐다가 대웅제약은 지금 대웅제약은 오 퍼센트 올랐다가 빠졌고, 대웅제약, 대웅은 그보다 더 많이 갔다가 빠진 건데, 대웅을 항상 먼저 보세요. 대웅제약보다는 대웅이 움직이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대웅이 지금 시간으로 얼마나 올랐죠? 삼 점 칠팔 퍼센트 올랐네요. 그럼 내일은 대웅제약이 먼저 튈까요? 그러겠네요. 근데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걸 봐야겠지만은 대웅과 대웅제약 두 개가 딱 동시에 움직이면 대웅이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고요. 수익도 많이 줘요. 물론 빠지는 것도 그만큼 많이 올랐으니까 당연히 빠지는 것도 많이 빠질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죠. 이런 거는 무리하시면 안 되고요. 수익이 났을 때 바로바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대호피앤씨. 자, 대호피앤씨와 대호피앤씨 우선주가 지금 시간으로 예, 올라왔습니다. 지금 예전에 한번 시월 달인가요? 아마 이것 이때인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한 기억은 안 나지만은 어, 삼백삼십억 원의 영웅과 최대주주 변경 수반은 주식 양도했다는 게 이때였거든요. 그 다음에 계속 빠지다가 지금 살살살 저점 찍고 올라오다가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졌는데 시간으로 천삼십 원까지 올랐어요. 천삼십 원까지 거래량 좀 터지면서 올라왔거든요. 무슨 뉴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뉴스가 없어요. 예, 지난번에 나온 뉴스는 여기서 이제 그 상황이 종료된 거고, 또 뭐 영웅이랑 관련돼 있는 뭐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움직임이 나왔다. 그 정도만 할게요. 뉴스가 없으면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대호피앤씨 우선주. 자, 대호피앤씨 우선주 이날 상한가 갔었죠. 마찬가지 아까 얘기했던 그 삼백삼십억 영웅과 최대주주 변경 관련한 그 양수, 주식 양수, 양수 양도 계약 체결하는 이전 뉴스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갭으로 떴다가 지금 완전히 죽었는데 내일 다시 한번 조금 올리겠네요. 육 점 이삼 퍼센트. 대호피앤씨, 대호피앤씨 우선주. 지금 시간으로 올라온 거는 대호피앤씨가 조금 더 높아요. 예, 대호피앤씨, 아, 우선주가 조금 더 높고, 그 다음에 대호피앤씨가 조금 낮은데, 뭐, 움직이는 건 항상 우선주가 먼저 움직이니까, 예, 내일 보실 분들은, 어, 우선주 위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 자, 박셀바이오가 다시 움직임 나오기 시작합니다. 박셀바이오가 투자위험 지정 종목에서 지정 해제를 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왔는데, 내일 박셀바이오 저는 추천입니다. 예, 박셀바이오는 여태까지 제가 뭐 했을 때 실패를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박셀바이오는 내일 한번 잘 지켜보고 한번 매매를 해볼게요. 일단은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바로 따라 들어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 한 십일만 칠천 원, 팔천 원에서 시작을 하면 한 십일만 칠천 원 정도, 한 이 퍼센트 정도 밑에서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박셀바이오가 지금 오 점 육 퍼센트 올라오면, 예, 바로 따라오는 게 있죠. 피플바이오. 예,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도 지금 조용한데 피플바이오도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박셀과 픽셀은 가, 아, 픽셀바이오랑, 아, 피플바이오랑, 예, 박셀바이오랑 같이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얘네들도 뭐 상장 시기가 비슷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움직이는 것도 비슷하지만 실제 변동폭은 박셀바이오가 훨씬 세다. 그래서 박셀바이오를 대장으로 보고, 네, 후발주 보시면 되는데, 뭐 얘가 상가지 않는 이상 이등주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위험 종목 해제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삼강엠앤티. 삼강엠앤티는 삼성 관련한 뉴스가 있습니다. 삼강엠앤티 지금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어, 그냥 얌전하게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이었거든요. 완전하게 농, 어, 움직임이 나오는데, 삼성이엔지가, 삼성엔지니어링이죠. 삼성엔지니어링이 멕시코 정유 프로젝트 천이백십삼억 규모의 참여. 삼성이엔지. 그래서 그걸 때문에 움직임이 나오는 거가 보여요. 여기 보면 뉴스 떴네요. 그쵸? 수주했네요. 그쵸? 예, 삼강엠앤티 수주 계획에서 지금, 예, 수주했네요. 왜, 왜 이렇게 뉴스가 떴냐. 삼강엠앤티가 단일 판매 계약을 했고요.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 엔지니어링부터, 예, 멕시코 프로젝트 규모가 참여 소식이 아니고요. 예, 수주했네요. 그쵸? 수주 공시. 예, 수주 공시를 했네요. 그쵸? 지금 단일 판매 계약으로 해서 삼성 엔지니어링 상대로 해서 천, 천이백, 천이백억짜리로 해가지고 삼십일 퍼센트짜리 요걸로 해서 단일 판매 계약했네요. 이러면 내일 좀 날아가줘야 되지 않아요? 그죠? 단일 판매 계약이 우리나라에서처럼 안 맥히는 게 저는 없다고 봐요. 우리나라는 요거 잠깐 좀 보고 갈까요? 우리나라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좋은 공시랑 나쁜 공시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뉴스 이슈 테마 이슈 매매할 때 제가 얘기하는데, 우리가 보통 굿공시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배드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배드. 자, 굿공시는 뭐냐면 얘네들은 무조건 가요. 이게 대장이 뭐냐면은 엠앤에이예요. 이 엠앤에이가 걸리거나 아니면 경영권 양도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이건 기본적으로 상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계 최초.
예, 세계 최초. 세계 최초로 뭘 개발하고, 세계 최초로 뭘 만들고, 세계 최초로 뭘 승인을 받고, 이런 것들이 나오면 무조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어, 새로운 테마. 새로운 테마. 예, 새로운 테마. 예를 들면은 정치 관련주면 뭐 정치 새로운 인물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테마. 예, 지금 콜드체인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죠. 이런 것처럼 새로운 테마가 돌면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간다. 그리고 새로운 테마의 대장은 항상 한참 간다. 그래서 바로 국공시라고, 배드공시는 특허. 특허도 요즘은 갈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특허는 좀 실제적으로 별로예요, 저는. 그리고 단발인 경우가 많죠. 단발로 올랐다가 단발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계약 공시. 아까 얘기했던 수주. 예, 수주나 계약 공시 이런 거 있죠. 수주나 계약 공시 이거 저 별로 안 좋아요. 이것도 단발이고요. 생각보다 못 가요. 뭐 삼성엔진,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몇 조를 수주를 해가지고 올라오긴 했지만 지금 대우조선해양도 하나 비슷하게 수주를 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걔는 안 움직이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그런 거. 그러니까 특허나 수주나 그 다음에 실적 공시. 실적 공시는 가끔가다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열 종목 중에 한 개 갈까 말까. 실적이 좋다고 한 다음에 급등시켜서 빠지는 종목이 많아요. 대충 요 정도로 나눠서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보통 요 정도, 예, 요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뉴스를 갖다 분석을 할 때 뉴스가, 뉴스를 딱 보고 들어갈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거고요. 그 다음에 뉴스 매매는 빨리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지금 그 리딩클럽 하면서도 뉴스 같은 거 가장 빠르게 넘겨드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빠른 뉴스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글로벌텍스프리. 자, 글로벌텍스프리는 삼자 배정 유상증자 나오고 있습니다. 이백억짜리. 예, 이백억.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 백구십구 점 구구억이니까 이백억이죠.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했답니다. 글로벌텍스프리는 제이에이아이 컴퍼니 등 대상으로 해서 약 이백억 정도의 규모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했다. 삼자 배정 유상증자 그냥 단발이다. 시간외로 나오면 단발이에요. 장중에 나와도 역시나 단발이지만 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것도 하나 더 넣어야겠다. 삼자 배정 유상증자 있잖아요. 이것도 단발이에요.
예, 삼자 배정 유상증자 있죠. 삼자 배정 유증. 이것도 단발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떤 게 센 공시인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파악을 해서, 예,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면 죽어요. 요즘은. 한 방에 그냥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날아갑니다. 조심하셔야 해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지금 보면 내일 만약에 매물을, 에, 매매를 한다고 그러면 저는 일단 박셀바이오, 일단 박셀바이오는 찍어놓고, 그 다음에 대웅제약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웅을 저는 더 보고 싶어요. 대웅. 만약에 가-, 저 이슈로 뜬다고 그러면. 그 다음에 코닉글로리 경영권 분쟁인데 얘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상한가도 못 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리고 그 전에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렸고요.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